자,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 배틀그라운드 신과 함께 해보도록 할 건데요.
<laughs>
오늘은 전설덱입니다. 전설덱으로 아주 그냥 깔끔하게 1등을 해보도록 하죠.
맞아요.
그리고 나중에는 이제
유튜브를 찍. 오늘
오늘 처음으로 유튜브 찍는 사람이라서 아주 설레네. 초보 티 내지 마. 알겠어? 그리고 참고로 저희들 다 저만 현질을 해봤고요. 쟤는 현질 안 해봤습니다. 근데 제가 어떻게 크로우를 얻었을까요? 신기하네. 뭐 저도 상작강에서 얻은 거지만.
너 상작강 했잖아. 현질했잖아. 현질러.
궁 채웠어요.
나는 아직 공이 안 채워졌어요. 카메라! 카메라! 저 죽었습니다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살짝 에바잖아. 에바잖아, 이거 살짝.
에바, 에바, 에바 참치!
에바야! 야, 너 왜 죽었어요? 말해보세요.
너무, 너무, 너무 헷갈렸어요.
백여신님? 아, 진짜. 떠요는 뭐야, 떠요는. 다음 판 가보도록 하죠. 잠깐만, 내가 삘이 안 좋은 거였어.
그럼 나도 삘이 안 좋은 거였어. 저도 삘이 안 좋았습니다.
일단.
저도 삘이 안 좋았습니다.
야, 이거 전설이라고.
<laughs>
나 스킨을 바꿨잖니.
그럼 저도 스킨을 바꾸겠습니다. 불사조 크로우요.
너 없잖아, 이.
스카와!
다음 판 시작해보도록 하죠.
그래, 이 바보야.
너 뭐라고 해? 우리 엄마 이거 항상 보는데 너 뒤졌네. 일단은 로코 스파이크를 제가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
뻥까지마, 너 1년 넘었잖아.
1년이라니. 1년하고도 6개월이야.
1년. 우리 이거 유튜브 찍은 지 6년 됐어.
헛소리 하지 마. 야, 넌 오늘 처음 올리는 거라며.
너 6년 됐잖아.
나 6년 아닌데.
<laughs>
나 2년도 안 됐는데.
너 1년도 안.
1년 유튜버인데 나 1년 유튜버.
뻥까지 마. 너 1개월 유튜버잖아.
나 1개월 유튜버는 아니야.
<laughs> 야, 여기 내가. 아니, 내가 죽인 거를 안 먹고 뭐 하는 짓이야. 전설덱입니다. 오늘은 운이 안 좋아요. 오늘은 운이 안 좋습니다.
엄마 마토!
또 말씀할까?
근데 못 튀었다고 한다. <laughs> 난 이거 슬로우 해가지고 튈 수 있는데.
슬로우 모션. 슬로우 모션. 아이!
도구로 짤짤이해서 너 궁 좀 채워라.
나 그래, 짤짤. 야, 나는 걸어도 그냥 궁이 채워진단다.
헛소리 하지 마렴.
진짜야.
너 독가스 해야지.
하브리야 불바이.
너 가까이 붙어, 가까이.
하브리!
가까이 붙으라고.
오! 죽었어.
야, 가까이 붙으라고. 가까이 붙어야지 너 안 죽는다고.
하나 뺏겼습니다. 너무 안 좋아.
두 개 뺏겼어요. 아, 진짜 얘랑 하면 뭔가 안 되는 기분이에요.
캐릭터를 일단 바꾸죠. 캐릭터를 일단 바꾸시죠.
야, 뭔 소리야. 이거 전설이라고, 진짜. 왜 전설을
너무 안 됩니다.
컨셉을 바꿔, 왜. 삐졌다. 그리고 저희 옆에는요, 강남주님이 계시고요.
<laughs>
왜 이런 이름을 지었는지 저도 모르겠어요. 일단 지금 강민성님이 자기소개 안 해준다고 지금, 삐졌어요.
삐졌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제가 여기가 사실 민성네 집이거든요.
짤짤이. <laughs>
남자 집이거든요.
남자.
그래가지고,
내 고자를 지르지 마라.
야, 그런,
내
파이브잖아. 아,
똥꼬를 지금 지르고 있어.
이거 편집해주세요.
네. 응, 안 돼. 고자 찌르기. 고자 찌르기.
아, 진짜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.
오! 오! 사망하겠습니다.
아, 진짜.
아니, 니가 오늘, 니가 고자 찌르기.
아, 어이가 없네. 아, 저는 잠깐.
고자 찌르기. 고자. 이제 방송을 그만두게.
자, 이렇게.
전 이제 방송을 그만두.